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면 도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의 부피는, 자, 여기에 있는 반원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시키면 생기는 입체 도형이 구가 되겠죠. 그 구의 반지름은 5cm가 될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구의 부피 구하란 얘기죠? 반지름이 5cm인 구의 부피 구해봅시다. 그래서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, 반지름이 5cm야. R 세제곱이죠? 자, 그러면 3분의 4파이 곱하기 5의 세제곱은 125잖아요. 그러니까 3분의 125 곱하기 4만 해주면 되겠다. 그죠? 그러면 500이 되네요. 그래서 3분의 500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그럼 정답은 2번 3분의 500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은 두 구 A와 B의 부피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. 자, 그러면 우리가 B를 알기 위해서 구 A와 B의 부피를 먼저 찾아야겠죠. 구 A의 부피는 3분의 4파이 곱하기 반지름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 대 3분의 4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4예요. 그럼 4의 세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. 그런데 각 항에 모두 3분의 4파이 있으니까 우리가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기 위해서 계산을 하면 8대 그 다음에 4의 세제곱이니까 64 이렇게 되겠죠. 또 8로 나눠주면 1대 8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두 구 A와 B의 부피의 비는 1대 8이 됩니다. 겉넓이가 16파이 제곱센티미터인 구의 부피를 구하시오. 자, 일단 구의 반지름을 우리가 R 센티미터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겉넓이가 16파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4파이 R 제곱 이렇게 돼야 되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반지름을 먼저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을 4파이로 나눠줍니다. 자, 그럼 R 제곱은 4가 되겠죠. 아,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반지름 R은 2cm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우리 구의 부피를 구할 수 있죠. 구의 부피 구하는 식은 3분의 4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세제곱이죠. 그러니까 2의 세제곱 계산해주면 3분의 4파이 곱하기 8이니까 약분되는 거 없이 3분의 4, 8에 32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구의 부피는 3분의 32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.